여자 프로배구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이 개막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팬들은 놀라움과 충격의 도가니에 빠졌다. 그 중심에는 예상치 못한 패배를 안은 한국도로공사 하이패스가 있다. 시월 이십일일 광주에서 열린 V리그 여자부 일 라운드 경기에서 도로공사는 외국인 선수가 부재한 페퍼저축은행 에이아이 페퍼스에 이에서 삼으로 패배하며 사실상 사고를 쳤다. 경기는 풀세트 접전 끝에 막을 내렸지만 그 과정은 팀 전력 투자 기대치 모두를 고려할 때 충격 그 자체였다. 지난 시즌 챔피언 후보로 불리던 도로공사에게 이번 패배는 단순한 일 패가 아닌 팀 정체성과 방향성에 대한 심각한 경고다. 무엇보다도 이번 경기에서 팬들의 충격을 가장 크게 만든 장면은 한국도로공사가 외국인 선수 한 명 없이 시즌을 시작한 페퍼저축은행에 무릎을 꿇었다는 사실이다. 여자 배구에서 외국인 선수의 존재는 단순한 옵션이 아닌 전력의 중심축이다. 그들의 파워풀한 공격력은 물론 블로킹에서의 높이, 서브에서의 변속, 수비에서의 리더십까지 팀 전체의 균형을 책임진다. 그런 핵심 자원이 없는 팀과 맞붙었다면 대부분의 팬은 당연히 도로공사의 일방적인 승리를 예상했을 것이다. 그러나 결과는 상상을 뒤집었다. 그것도 풀세트 접전 끝에 고개를 떨군 도로공사의 모습은 단순한 의외를 넘어서 일종의 전력 붕괴 시그널로 읽힌다. 더욱 놀라운 건 승리를 거둔 페퍼저축은행의 전력이 그 어느 때보다 가볍고 어린 조합이었다는 점이다. 이들은 외국인 없이 뛴다는 전제 아래 오히려 더 기민하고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코트를 휘저으며 경기를 주도했다. 과감한 전술 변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리듬 있는 공격 전개는 분명 최하위권이라는 낙인이 무색할 만큼 인상적이었다. 이들은 우리가 약하다고 누가 정했냐는 듯 경기장 위에서 모든 예상을 뒤엎었다. 반면 도로공사는 어땠을까? 강력한 전력과 경험, 두터운 라인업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흔들렸고 결정적인 순간마다 무너졌다. 이 경기는 단순한 일 패 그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준다. 이길 수밖에 없는 경기에서 진다는 것. 그것은 단순히 기량 차이가 아닌 구조적인 문제를 드러낸다. 도로공사는 블로킹에서 밀렸고 수비 집중력은 와해됐으며 공격 루트는 예측 가능했다. 무엇보다 벤치의 리액션은 상대에 비해 느렸고 경기를 읽는 눈과 선수 기용의 창의성이 떨어졌다. 이쯤 되면 질문하지 않을 수 없다. 이 팀은 정말 우승을 바라볼 수 있는가? 팬들은 도로공사의 이상적인 전력표가 실제 경기장에서는 왜 이렇게 다른 얼굴을 하고 있는지 그 간극에 큰 의문을 품게 된다. 페퍼의 승리는 반전 드라마 같았고 도로공사의 패배는 예고 없는 붕괴처럼 다가왔다. 이 한 경기는 단순한 이변으로 소비되기엔 너무 많은 것을 보여줬다. 리그의 판도는 물론 팀 내부의 균열과 지도부의 위기 대응 능력까지도 함께 드러났다. 아무리 시즌 초반이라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도로공사는 경기를 잃은 것이 아니라 팀의 정체성을 흔들린 채 내어준 것일지도 모른다. 무대가 클수록 존재감은 더욱 빛나야 하는 법. 그러나 이날 팔억 원 에프에이 강소휘의 이름은 기대가 아닌 논란의 중심에서 언급됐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을 떠나 대형 에프에이 계약으로 한국도로공사의 유니폼을 입은 순간부터 강소휘에게 쏟아진 시선은 단순한 응원 이상의 것이었다. 그녀는 단순한 영입이 아니라 팀 체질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로 기대받았다. 하지만 정작 그 첫 시험대에서 강소휘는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그림자 속에서 흔들렸다. 경기 내내 반복된 범실, 불안한 리시브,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마다 멈춰버린 손끝. 특히 오 세트 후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었던 한순간의 공격 범실은 마치 슬로모션처럼 팬들의 뇌리에 남았다. 이게 팔억의 무게인가? 일부 팬들은 경기 직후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다. 그녀의 부진은 단순한 컨디션 난조로 치부되기엔 도로공사가 그녀에게 걸었던 미래라는 이름의 투자가 너무 컸다. 강소휘의 이날 모습은 단순한 경기력 저하가 아니다. 스타 영입은 성공이라는 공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제기하는 장면이었다. 이름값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 않는 리그의 현실 속에서 도로공사가 강소휘에게 바란 건 단지 득점이 아니라 흐름을 바꾸고 분위기를 장악할 수 있는 에이스의 기운이었다. 그러나 코트 위 강소휘는 아직 그 무게를 온전히 감당하지 못한 듯 보였다. 물론 시즌은 이제 막 시작됐고 한 경기로 모든 것을 단정짓는 것은 성급하다. 하지만 스포츠는 냉정하다. 기대한 만큼의 결과를 보여주지 못했을 때 질문은 더욱 날카로워지고 믿음은 흔들리기 마련이다. 강소휘는 지금 본인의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다. 다음 경기에서 반등하지 못한다면 팔억의 상징은 영광이 아닌 짐으로 남을지도 모른다. 결국 이 경기는 단지 강소휘 개인의 부진이 아니라 도로공사라는 팀이 어떤 철학과 기준으로 선수 구성과 투자를 결정하고 있는지, 더 나아가 한국 여자 배구가 스타 중심 체제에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화두를 던진다.
강소휘가 다시 올라설 것인가? 아니면 이 투자는 실패로 남을 것인가? 답은 아직 쓰이지 않은 다음 경기의 스코어보드에 달려있다. 배유나의 부상은 단순한 악재가 아닌 도로공사 전체를 뒤흔든 결정적 사건이었다. 블로킹 일 점 영영영 개라는 대기록을 세운 날, 그녀는 사 세트 도중 오른쪽 어깨 탈구라는 치명상을 입었다. 대부분의 선수라면 경기에서 빠졌겠지만 배유나는 치료 후 오 세트 시작 전 다시 코트로 돌아왔다. 미소와 함께 복귀한 모습은 많은 팬들의 가슴을 울렸지만 몸은 이미 한계에 가까웠다. 결국 무득점으로 경기를 마친 그녀의 뒷모습은 한 시대의 끝과 팀 의존 구조의 민낯을 동시에 보여줬다. 이 장면은 단순한 투혼이 아닌 도로공사의 세대 교체 부재라는 구조적 문제를 고스란히 드러낸다. 위기 때마다 여전히 한 베테랑에게만 기대는 현실은 팬들에게 질문을 던진다. 변화는 언제 시작될 것인가? 지금 도로공사에 필요한 건 감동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전력과 새로운 리더십이다. 배유나는 전설이지만 그 자리를 이을 준비조차 되지 않은 팀은 더 이상 강팀이라 부르기 어렵다. 시즌은 길고 부상은 다시 올 수 있다. 도로공사는 지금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우리는 배유나 없는 내일을 준비하고 있는가? 무너진 건 선수들만이 아니었다. 김종민 감독의 고집스러운 경기 운영 역시 도로공사 팬들의 깊은 우려를 샀다. 교체 타이밍은 늦었고 부진한 강소휘를 끝까지 고집한 결정은 유연성 부족의 상징으로 남았다. 특히 주전 의존 운영과 체력 안배 실패는 장기 레이스를 앞둔 팀의 치명적인 리스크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배유나의 부상 또한 단순한 불운이 아닌 선수 관리 실패의 결과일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외국인 선수도 없는 페퍼저축은행에 끌려다닌 도로공사의 모습은 전력이 아닌 전략에서 졌다는 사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물론 한 경기로 감독의 역량을 단정하긴 이르다. 하지만 시즌 초반 분위기를 잡아야 할 시점에 나온 이 혼란스러운 운영은 팬들에게 이 팀 정말 강팀 맞나? 라는 근본적 의문을 남겼다. 화려한 이름값 뒤에 전술의 빈틈이 그대로 드러난 셈이다. 결국 중요한 건 구성보다 활용이다. 스타들이 포진해도 그 전력을 제대로 굴리지 못한다면 도로공사는 강팀 코스프레에 불과하다. 이번 경기는 그 현실을 고스란히 비췄다. 김종민 감독은 이제 묻혀선 안 될 질문과 마주한다. 전략은 있는가? 플랜 비는 준비됐는가? 팬들이 바라는 건 감정이 아닌 냉정한 판단과 변화의 용기다. 첫 번째 시험에서 도로공사는 뼈아픈 경고장을 받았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개막전의 일 패로 치부되기엔 너무 많은 것을 드러냈다. 외국인 선수조차 없이 나선 리그 최약체 페퍼저축은행에게 무릎을 꿇은 이 충격적인 결과는 그저 이변이 아니라 도로공사의 민낯을 드러낸 사건이었다. 팔억 에프에이위 부진, 부상에도 코트를 지켜야 했던 베테랑의 무게, 벤치의 무대응, 그리고 몇 시즌째 미뤄진 세대교체의 그늘까지 모든 문제가 한날 한시에 폭발한 것이다. 이제 여자 배구는 더 이상 이름값으로 운영되는 리그가 아니다. 한 명이 슈퍼스타로 모든 것을 책임지는 시대는 끝났다. 지금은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팀, 위기 속에서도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전략과 리더십이 살아있는 팀만이 살아남는 시대다. 그런 의미에서 도로공사가 보여준 이 경기력은 단순히 실망을 넘어 경고였다. 준비 없이 맞은 개막전이 아닌 변화 없이 맞은 현실의 벽이었다. 하지만 이 경기가 반드시 실패로만 기억될 필요는 없다. 때론 가장 뼈아픈 패배가 가장 빠른 성장의 출발점이 되기도 한다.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다. 도로공사는 이 경기를 계기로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한다. 우리는 지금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우리는 진짜 우승 가능한 팀인가? 아니면 그저 강팀처럼 보이고 싶은 팀인가? 선수 구성은 이미 나쁘지 않다. 이름은 충분히 빛난다. 그러나 이름만으론 이길 수 없다. 이제 필요한 건 변화를 향한 용기, 미래를 위한 결정, 그리고 시스템에 대한 신뢰다. 문제는 명확히 드러났다. 해답은 지금부터의 선택에 달려있다. 이 경기가 결국 악몽으로 남을지, 아니면 도로공사의 시즌을 뒤바꾼 전환점으로 기억될지는 오직 그들 자신에게 달려있다. 고통스러운 진실과 마주할 수 있을 때 진짜 반전은 시작된다. 이번 경기, 단순한 일 패로 보기엔 그 여파가 너무나 큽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강소휘의 현재 폼, 배유나의 리더십과 투혼, 그리고 한국도로공사의 시즌 운영 방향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또 더 알고 싶은 선수나 인물, 혹은 팀이 있다면 아래에 남겨주세요. 다음 기사에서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당신의 관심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듭니다. 배구팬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